깊은 어둠 속에서 구덕이는 의금부로 끌려가고 있었다. 차가운 쇠사슬이 그녀의 손목을 조이고 주변은 얼어붙은 듯 적막했다. 그녀는 무거운 몸을 간신히 움직이며 한숨을 내쉬었다. 그 무게는 뱃속의 아이 때문만이 아니었다. 곧 닥쳐올 혹독한 운명, 그리고 자신을 믿지 않는 사람들. 의금부의 문이 서서히 열리며 날카로운 소리가 울려 퍼졌다. 옥태영의 이름으로 살았던 내 죄를 낱낱이 밝혀야겠다. 관군의 차가운 목소리가 그녀의 귀에 꽂혔다. 구덕이는 고개를 숙이며 묵묵히 그의 시선을 피했다. 그녀의 마음은 무거웠다. 진실을 말하고 싶었지만 누구도 그녀를 믿지 않을 것이 분명했다. 옥태영은 무거운 마음으로 의금부 판관 앞에 섰다. 화종문이 그녀를 응시하며 무거운 목소리로 질문을 던졌다. 옥태영, 너는 화적대가 마을을 습격한 날 내가 양반 신분이 아닌 것을 들키지 않으려 거짓말을 한 것이 사실인가? 옥태영은 한숨을 내쉬며 담담히 대답했다. 아닙니다. 저는 거짓말을 한 적이 없습니다. 당시 저는 혼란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 노력했을 뿐입니다. 제 신분은 제가 증명할 수 있습니다. 허종문은 냉정한 시선으로 그녀를 바라보며 또 다른 질문을 이어갔다. 그러하다면 왜 너를 둘러싼 증거들은 너의 신분이 거짓이라고 가리키고 있는가? 이 증언들을 모두 부정하겠다는 것이냐? 옥태영은 조용히 고개를 들었다. 그녀의 목소리는 흔들림이 없었다. 그 증거들은 조작된 것입니다. 누군가 제 신분을 의심하게 하려고 일부러 만들어낸 것입니다. 제가 오늘 이 자리에서 모든 진실을 밝히겠습니다. 허종문은 잠시 그녀를 응시하다 천천히 말했다. 좋다. 너를 돕는 사람들이 제시한 증거들을 모두 검토하겠다. 하지만 그 전에 너 스스로의 이야기를 먼저 들려주어라. 옥태영은 침착하게 자신의 이야기를 시작했다. 저는 양반 가문에서 태어났습니다. 저를 증명할 수 있는 문서들이 기록 창고에 남아 있습니다. 제 가족은 화적대의 습격으로 모두 목숨을 잃었고 저는 혼자 살아남아 이 모든 것을 견뎌왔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제 신분을 의심받는 일이 잦았습니다. 그 이유는 저를 제거하려는 사람들이 제 주변에 많았기 때문입니다. 그녀의 진술이 이어지는 동안 허종문은 표정의 변화를 보이지 않았지만 그의 눈빛은 그녀의 말을 세심히 분석하고 있었다. 그렇다면 너는 이 사건의 배후가 박준기 대감이라는 것을 주장하는 것이냐? 옥태영 확신에 찬 목소리로 대답했다. 그렇습니다. 박준기 대감은 저를 제거하기 위해 증거를 조작하고 거짓 소문을 퍼뜨렸습니다. 그가 의금부 내부에 있는 몇몇 관리들과 손잡고 저를 함정에 빠뜨리려 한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이 모든 와중에 성윤겸은 의금부 내에서 옥태영을 돕기 위해 철저한 조사를 진행하고 있었다. 그는 박준기의 조작된 증거를 무력화하기 위해 암시장과 관료들 사이를 누비며 결정적인 단서를 찾아냈다. 박준기 대감의 서명이 들어간 문서와 거래 기록을 확보했습니다. 이는 그가 증거를 조작하고 사람들을 매수했다는 사실을 증명할 것입니다. 성윤겸은 또한 천승휘와 협력하여 관련자들의 증언을 모았다. 그는 허종문 앞에서 이 증거들을 제출하며 단호히 말했다. 박준기 대감의 계획은 진실을 왜곡하고 조선의 법질서를 흔들려는 의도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러한 행위는 반드시 처벌받아야 합니다. 허종문은 성윤겸이 제시한 증거를 신중히 검토하며 고개를 끄덕였다. 내가 가져온 자료들은 명백히 박준기의 죄를 입증하고 있다. 진실을 밝히기 위한 내 노력은 높이 평가받아야 할 것이다. 재판이 진행되는 동안 김소혜는 점점 현실과 망상의 경계가 희미해졌다. 그녀는 법정 밖에서 끝없이 중얼거렸다. 옥태영은 가짜야. 내가 틀릴 리 없어. 모두가 그녀에게 속고 있어. 내가 정의를 바로잡아야 해. 소혜의 눈빛은 광기로 번들거렸고 그녀의 손은 떨리고 있었다. 그녀는 재판장을 향해 뛰어들며 소리쳤다. 저 여자가 진짜일 리 없어. 나는 진실을 알고 있어. 모두 그녀의 거짓말에 속고 있는 거야. 허종문은 그런 소혜를 조용히 응시하며 단호히 말했다. 김소혜, 너의 발언은 더 이상 신뢰를 얻을 수 없다. 내가 제출한 증거는 이미 조작된 것으로 판명되었다. 지금 당장 이성을 되찾고 내 죄를 인정하라. 그러나 소혜는 허종문의 말을 듣지 못한 듯 울부짖으며 외쳤다. 그녀는 천한 노비야. 내가 그걸 밝혀낼 거야. 천승휘와 끝동은 멀리서 그녀를 바라보며 안쓰러운 표정을 지었다. 끝동이 조용히 말했다. 소혜마님은 스스로 만든 거짓말에 갇혀버렸어. 이제 누가 그녀를 믿겠어? 허종문은 재판의 마지막에서 단호히 선언했다. 김소혜, 너는 허위 증언과 증거를 조작하여 무고한 사람을 죄에 빠뜨리려 했다. 너의 모든 혐의는 확인되었으며 이에 따라 너의 신분을 박탈한다. 너는 이제 더 이상 양반이 아니다. 소혜는 충격을 받은 듯 바닥에 주저앉았다. 아니야, 이럴 리 없어. 난 양반이야. 내가 틀릴 리 없어. 그녀의 외침은 법정을 울렸지만 아무도 그녀의 편에 서지 않았다. 재판 후 소혜는 공식적으로 옥태영의 노비로 전락했다. 청수현으로 보내진 그녀는 옥태영 앞에서 무릎을 꿇었다. 옥태영은 한동안 그녀를 바라보다가 조용히 말했다. 김소혜, 너는 나를 파멸시키려 했지만 결국 진실이 승리했다. 이제 내가 내 아래에서 무엇이 옳고 그른지 배워라. 소혜는 분노와 수치심에 몸을 떨며 고개를 숙였다. 그녀는 과거 자신의 오만함이 불러온 결과를 뼈저리게 느끼고 있었다. 그러나 옥태영은 그녀에게 마지막 기회를 주었다. 내가 진심으로 뉘우친다면 내가 너를 용서할 날이 올지도 모른다. 옥태영은 자신의 명예를 회복했을 뿐 아니라 자신을 둘러싼 모든 위협을 물리쳤다. 그녀는 천승휘와 끝동, 그리고 성윤겸과 함께 정의를 바로 세운 순간을 기념하며 말했다. 우리 모두의 노력으로 진실이 드러났습니다. 이제 우리의 이야기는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신호가 될 것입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조선의 법과 정의가 승리했음을 상징하며 김소혜의 몰락과 함께 더욱 강렬한 여운을 남겼다. 구독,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